안녕하세요. 1월 25일 생생한 주식쇼 진행의 윤예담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전장보다 3포인트 넘게 오른 3144선으로 시작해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 50포인트 넘게 상승한 3190선을 넘어 지나고 있습니다. 코스피에선 개인과 기관의 쌍끌이 순매수가 지수를 견인하고 있는데요. 개인은 377억 원, 기관은 964억 원을 순매수하고 있고 반대로 외국인은 1,000억 넘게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은 이번 주에 열리는 FOMC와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시장에 대한 관망 분위기를 키워가고 있는데요. FOMC의 결과 그리고 미국과 한국 기업의 실적 발표에 따른 변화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겠습니다. 이 상위 종목들 가운데 SK하이닉스가 4%가 넘게 오르고 있고요. LG생활건강은 무상증자 결정에 6%가 넘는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현대모비스 등은 약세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코스닥 지수는 10포인트 넘게 오른 990선을 넘어 지나고 있는데요. 지수는 전장보다 1포인트 넘게 오른 981.05포인트의 개장에 상승폭을 계속해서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역시 개인이 247억 원 넘게 사들이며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 대부분이 빨간불을 켜고 있는 가운데 그중 셀리버리가 무상증자 결정에 급등했고요. 셀트리온 제약주와 카카오게임즈 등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시각 시장 상황 간략하게 짚어봤고요. 바로 오늘 생쇼와 함께할 매니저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나와주시죠. 네, 우리 매니저들의 소개 잘 들어봤고요. 바로 오늘의 생생 한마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매니저들이 오늘 시장 어떻게 요약해 주셨는지 하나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생 한마디 첫 번째 한마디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한마디는 이창원 매니저입니다. 올해 배터리 산업 성장이 가속화된다고 한마디 제시하셨고요. 이어지는 두 번째 한마디 바로 보겠습니다. 박철순 매니저입니다. 자율주행 시장 고성장 지속이 전망된다고 한마디를 표현해 주셨고요. 이어지는 다음 한마디 열어보겠습니다. 다음은 박준남 매니저입니다. 코스닥 1000포인트를 앞두고 이 바이오가 성장을 이끈다고 한마디 제시하셨네요. 이제 마지막 한마디 열어보겠습니다. 네, 노광민 매니저입니다. 중국 춘절 효과 관련주에 주목하자라고 중국 춘절 관련주를 좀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 중에서 이창원 매니저, 올해 배터리 산업의 성장 가속화에 주목하자고 언급하셨네요. 오늘 들고 오신 종목이 또 배터리 산업과 관련된 종목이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은 이창원 매니저의 생생 한마디 들어보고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창호 매니저의 힘찬 한마디 들어봤습니다. 배터리 산업의 관련주들 저도 한번 지켜봐야겠고요. 이에 덧붙인 추가 장 한마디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지난해 4분기 실적 발표 시즌을 맞아서 지금 시장은 호실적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중심으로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이번 주에 확정 실적을 앞두고 있는 발표를 앞두고 있는 삼성전자 오르고 있고요. 네이버도 실적 기대감에 주가를 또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반면 이 현대차의 전기차 라인인 코나와 화재 소식에 현대차는 장 초반 하락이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실적 장세에 대응하는 자세에 대해서 오늘 박철순 매니저에게 추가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박철순 매니저의 말씀까지 잘 들어봤고요. 이것으로 오늘의 한마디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생쇼 월간 수상자 선정 방식에 대해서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규칙 볼게요. 먼저 편입한 종목 중에 최고가 수익률이 가장 높은 대박 종목을 발굴한 매니저를 우승자로 선정합니다. 두 번째로는 편입 종목 중 탑3 종목의 누적 수익률이 좋은 매니저를 또 우승자로 선정하고요. 그리고 한 달 동안 목표가를 가장 많이 달성한 매니저 역시 우승의 영광을 가져갑니다. 끝으로 1차 목표가 달성 종목 누적 수익률이 가장 높은 매니저도 우승자로 선정이 되는데요. 이렇게 매월 말일 대박 종목을 찾아 우승을 차지한 매니저들과 함께 특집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1월 생쇼 월간 시상식이 또 진행됩니다. 이번에는 어떤 매니저가 다양한 부문에서 1위를 가져갈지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어떤 매니저가 1, 2차 목표가를 달성했는지 화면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해드릴 종목들이 많은데요. 먼저 다음 장 넘겨서 김동호 매니저의 종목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V1택입니다. 이 V1택 같은 경우 29.4%의 수익률 기록하면서 1차 목표가를 터치한 종목이고요. 이어지는 이창호 매니저의 종목 두 종목 짚고 가겠습니다. 삼지전자와 태경케미칼입니다. 모두 1차 목표가를 터치한 종목인데요. 삼지전자 1차 목표가 14,500원 터치했고요. 태경케미칼은 제시한 1차 목표가 16,500원을 터치한 종목입니다. 이어지는 두 종목도 보겠습니다. 박철순 매니저의 종목이네요. 먼저 JNK 히터입니다. 5.5%의 수익률을 올린 가운데 1차 목표가 9,800원 터치했고요. 이어지는 네오위즈 같은 경우도 1차 목표가 26,000원 터치하면서 7.4%의 수익률을 올렸습니다. 이어지는 종목 보겠습니다. 미스터블루 바로 박준남 매니저의 종목인데요. 1차 목표가 터치하면서 12,500원을 터치했고요. 7.8%의 수익률을 올렸습니다. 이어지는 로보스타 같은 경우 노광민 매니저의 종목인데요. 로보스타는 1, 2차 목표가를 모두 터치한 종목입니다. 35.4%의 수익률을 올리면서 2차 목표가 26,000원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전일 주가 대비 등락률이 높은 종목들 이어서 화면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로보스타 앞서 설명드린 노광민 매니저의 종목인데요. 전거래일 대비 급등세가 연출되면서 현재가 28,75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이어지는 삼지전자 이창원 매니저의 종목인데 전거래일 대비 10% 넘게 오늘 급등세 나와주면서 현재가 16,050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압타바이오 박철순 매니저의 종목인데요. 12월 21일에 매수해 현재가 61,000원 지나가는 가운데 전거래일 대비 15% 넘게 빨간불을 켜고 있습니다. 이어서 샵 2034 문자 서비스 안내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매니저의 취향 정보가 궁금할 땐 김동호 매니저, 이창원 매니저, 박철순 매니저, 박준남 매니저, 그리고 노광민 매니저까지 이렇게 이름 보내주시면요. 매니저와 연결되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매니저들이 또 어떤 종목을 들고 왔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오늘의 첫 순서 노광민 매니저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순서로 노광민 매니저의 편입 종목 소개 잘 들어봤습니다. 오늘 중국 춘절 효과 관련주에 주목하자고 하셨는데 중국의 춘절 효과로 수혜를 기대하면서 코스맥스를 편입했습니다. 1차 목표가는 12만 3,900원 잡아주셨고요. 2차 목표가는 16만 1,000원, 손절가는 8만 원 선에서 잡아주셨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소개 코스맥스 잘 들어봤고요. 이어지는 이창원 매니저의 종목 소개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 순서로 이창원 매니저의 종목 소개 잘 들어봤습니다. 오늘 율촌화학 들고 나오셨는데요. 1차 목표가 제시했던 27,800원 현재 터치를 한 상황이고요. 2차 목표가 31,000원을 앞둔 상황입니다. 손절가 라인은 22,000원 잡아주셨어요. 오늘 율촌화학 편입하셨고요. 바로 이어지는 세 번째 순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박철순 매니저의 종목 소개 가볼게요. 네, 오늘의 세 번째 순서 박철순 매니저의 NCN 잘 들어봤고요. 1차 목표가는 5,600원 잡아주셨고요. 2차 목표가 6,200원, 손절가 라인은 4,500원 잡아주셨습니다. 이렇게 총 세 분의 종목 소개 들어봤고요. 마지막 네 번째 순서 박준남 매니저의 종목 소개 가보겠습니다. 네, 박준남 매니저의 이수앱지스 종목까지 현재까지 들어봤고요. 그럼 오늘 출연하지 않은 김동호 매니저님과 전화 연결해서 오늘 편입할 종목 소개 또 들어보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매니저님, 오늘 먼저 리뷰해 주실 종목 한 종목도 있으시죠?
김동호입니다. 네, 뭐 종목들이 많지만 오늘 1차 목표 터치한 종목 브이원텍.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매니저님 SPG 편입하셨고요. 저희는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김동호 매니저님의 종목 소개까지 들어봤고요. 끝으로 네 분의 무료 방송 안내 들어보겠습니다.
네, 자, 저.
네, 오늘도 영민한 DJ, 우리 김영민 매니저와 함께하는 영민한 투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가 기관의 매수세 상승폭을 계속해서 키워가고 있습니다. 장중 3200선을 돌파하기도 했었는데요. 오늘 시장 흐름 자세한 얘기는 우리 영민 DJ와 만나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화상 연결해볼게요. 매니저님 나와주시죠.
네, 영민 DJ MBN골드 김영민 매니저입니다.
네, 매니저님 오늘 시장 흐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시장에서는 대형주들의 이 신사업 진출 소식이 좀 더 이 투자 심리를 뜨겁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LG전자는 로봇 시장에, 또 삼성전자는 파운드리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매니저님 어떻게 보실까요?
네, 오늘 주 초반부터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다 정말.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LG전자와 삼성전자의 이 행보에 따른 관련 수혜주들의 흐름까지 우리가 좀 잘 살펴봐야겠고요. 지금부터는 우리 영민 DJ가 그동안 짚어주셨던 종목들 바로 리뷰를 가보겠습니다. 매니저님, 먼저 지난주 금요일에 언급해주신 GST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네. 네, 요즘에 장비 종목 중에 유니셈이 그야말로.
네, 알겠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리뷰 종목 가보겠습니다. 다음 리뷰 종목 사이맥스입니다. 1월 20일에 언급을 해주셨고 우리가 지난주에도 리뷰한 종목으로 기억을 합니다만 현재 흐름은 또 어떨까요?
네, 사이맥스 원래는 제가 24,000원.
네, 알겠습니다. 이어지는 마지막 리뷰 종목 보겠습니다. 마지막 종목 V1택이에요. 매니저님이 1월 15일에 편입하셨는데 그때 제시해 주셨던 목표가 15,000원 향해서 아주 순조롭게 잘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네, V1택도 제가 지난주 초반에 분명히 인데 눌림목 구간에 놓여 있을 때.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김영민 매니저의 세 가지 종목 리뷰 잘 들어봤는데요. 매니저님, 오늘 바로 문자 사연 시간 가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이에요. 9769님입니다. JNK 히터 8,940원의 비중 20%입니다. 얼마에 매도해야 할까요?
네, 대형케이터 오늘도 뭐 장 초반에 10,000원을 살짝 이제 돌파를 하면서 나름대로.
네, 알겠습니다. 이어지는 1232님의 사연도 바로 가볼게요. 다음 사연 LG U+입니다. 11,700원에 비중 100%입니다. 전망 부탁드립니다 하셨어요.
네, 지금 뭐.
네, 알겠습니다. 저희 영민한 투자 문자 사연 오늘 여기까지 들어볼게요. 오늘도 유튜브로 또 실시간 많은 사연들이 왔는데 오늘 시간상 또 많은 사연 못 도와드렸습니다.
네.
언제나 투자 사연은 또 샵 2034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언제나 또 종목 소개 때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바로 우리 영민 DJ의 첫 번째 원샷원킬 종목 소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종목은요, 23,100원에 나무가라는 종목.
네, 오늘의 첫 번째 원샷원킬 종목 소개 잘 들어봤습니다. 오늘 나무가 편입하셨고요. 목표가 27,000원, 손절가는 2만 원 잡아주셨어요. 매니저님, 이어지는 서브 원샷원킬 종목 소개도 바로 부탁드릴게요.
요 종목도 제가 지난주에 한번 리뷰를 해드렸는데 박스권을 이제 뚫기 직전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제가 그냥 다시 한번 편입하면서 강조를 좀 해드릴 텐데요.
네.
9,650원에 JCNC.
네, 오늘 sub one shot one kill 종목으로 제이씨현 시스템 편입 종목 소개 잘 들어봤습니다. 매니저님, 오늘 투자자분들을 위한 무료 방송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뭐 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번 주 시장 어떻게 여러분들 또 대응을 하고 움직일 수 있는 종목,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 선점에 대한 전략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오후 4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매니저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가 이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장중 3200선을 뚫어냈습니다. 이 코스피가 장중 3200선을 넘어서는 건 지난 11일 이후 14일 만인데요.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60포인트 넘게 오르면서 3201.01포인트 지나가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도 10포인트 넘게 상승하면서 994.36포인트 넘어 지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시장 상황 간략하게 짚어봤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더 정확한 시황과 알찬 정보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